어머님들이 가장 질문 많이 하거든요. 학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waiting도 많다. 다 알겠는데 그러면 도대체 우리 아이가 영어 레벨이 어느 정도 돼야 그나마 조금 더 좀 쉽게 갈 수 있는지.
영어는 아이들 나이별로 굉장히 달라요. 영국제 같은 경우는 이제 Key Stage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시험도 달라지는 학교들이 많거든요. 인터뷰만 보는 학교도 있고.
네.
한 가지 어머님들이 생각을 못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요전 날에 이런 질문을 켈리 선생님이 받아가지고 이에이엘에 자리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에이엘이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학교마다 이름은 약간씩 달라요. English Addi, Additional Language를 하는 학교가 있고 이에스엘이라고 해서 English Second Language라고 해서 하는 학교가 있고, 학교마다 이름들은 다 달라요. 이름들은 다 다른데 어쨌든 영어 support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영어가 일정 수준이 되지 않은 아이들을 같은 반에다가 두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의 영어를 support를 해준다고 해서 만든 반인데, 이게 학교마다 돈을 추가로 내는 학교가 있고 돈을 추가로 내지 않는 학교도 있고, 그리고 어, 이에이엘 반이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라에서 이런 기준을 갖고 있는 것만 이에이엘이라고 할 수 있어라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에이엘을 하는 시간 자체도 매주 몇 시간을 하느냐 자체도 모든 학교들이 기준이 다 달라요.
도와주기.
기준이 다 다른 상태에서 이제 이에이엘 반이 자리가 없으면 아, 자리가 없어서 안 됩니다라고 말을 할 때 어, 그러면 이에이엘을 안 하고 그냥 애를 집어넣고 tuition을, 어, tuition을 하시겠다고 하신 분이 계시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알아서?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님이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에이엘 반이 자리가 없다는 얘기는 영어를 못해서 이에이엘 반을 못, 밖에 못 들어가는 아이는 학교를 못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그 부분 하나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에이엘을 들어갔었을 때 나오는 기간에 대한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모든 학교 선생님들이 다 똑같이 얘기하는데 다 case by case예요. 정말 이번에 저희 텐비 인터뷰한 친구 같은 경우는 아예 그 텐비도 그렇고 포이스도 그렇고 이에이엘 반이 두 개 반으로 나뉘는데 레벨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 정규반까지 하면 세 반이 있는 거죠. 레벨이 세 반이 있는 상태에서 이 밑에 있는 반을 일 년에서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 친구는. 어, 진짜 잘한 거고 열심히 한 거고 이제 언어적인 센스도 있는 것 같아요.
I was actually in the lowest English class, which is E L C, because I couldn't speak at all or write at all or listen. But then I got out of it after one year. I was from E L C to E A L, then to like the normal standard class.
애들마다 다르고 이제 포이스 같은 경우는 얘기를 하는 게 될 수 있으면 한 레벨에 두 term 이상은 안 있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는 하는데, 그게 학교에서 두 term 이상 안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그냥 목표치를 설정해 주는 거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학교에서 두 term이 지났는데 얘가 영어를 안 다룬다고 해서 안 되는데도 내보내지는 않으니까.
내, 응, 내쫓, 내버리지, 어,
아니, 그러니까 내, 내보내면 안 되지. 요즘에 학교들이 전부 다 이엘반의 자리가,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아이들이 못 받아나가는 것도 분명히 있다 보니까 이엘의 자리가 거의 다 없어요. 거의 없고, 음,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학교들이 입학하기가 조금 어려워진 상황이기는 해요.
어렵,
이거는 한국 어머님들한테 해당이 안 되고 일본 어머님들이나 중국 어머님들한테는 해당이 되는 얘기인데, 그 영어를 아예 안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 일, 어, 어, 일본분, 중국분.
아예 안 하고 와가지고 학교에서 모든 거를 다 시작해서 끝내주기를 바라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 늦어요. 너무 늦고, 그리고 애가 너무 힘들어요.
음, 적응하기 힘들어.
애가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밑에 있는 나이는 괜찮은데 그 이상이 됐었을 때 그렇게 오면 애들이 처음에 와서 진짜 힘들어요. 엄마들은 그냥 와서 영어 하는 환경에 넣어주면 알아서 영어를 하니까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특히 애가 나이가 위로 오면 올수록 되게 힘들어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완전히 영어가 안 되는 상태에서 오는 것도 어렵지만 왔었었을 때도 자기 나라 말을 못하는 환경밖에 있는 데를 넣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모국어.
그러면 애들이 너무 힘들어요.
음,
학교에 있는 시간이 일주일에 제일 많은데 아무도 나랑 말이 안 통하는 곳에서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음, 어,
힘들지 당연히. 그리고 하, 한국어를 하는 아이들이랑 같이 있다고 자기의 모국어, 한국어뿐만 아니라 모국어랑 하는 아이들이랑 있어도 걔네랑 친구가 된다는 보장은 없단 말이에요. 나랑 안 맞을 수 있잖아. 실제로 그렇게 있는 애들이 저희 주변에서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에서도 이미 힘듦이 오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를 하고 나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넓어지니까 조금 더 애가 적응하기가 쉬워지니까 아무래도 좀 영어를 학년마다 다르긴 한데 예를 들면은 제일 많이 오려고 하는 게 삼, 사, 오 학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사 학년이랑 오 학년이 또 달라요. 왜냐면 오 학년은 학교들도 다 보면 이 숙제 나오는 양도 굉장히 달라지고, 그리고 오 학년부터는 writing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마, 맞아.
왜냐면 칠 학년에 들어가서 썼을 때 구 학년에 하는 아이지씨에스이 전에 거를 과목들을 준비시킨다고 그 디테일한 과목으로 들어가잖아요. 영어랑 수학이랑 과학이랑 geography랑 history가 기본적으로 한 묶음이 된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무조건 compulsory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뭐 체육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디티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이 앞에 말한 영어, 수학, 과학, geography, 지리죠.
음,
지리, 역사가 이 중에 지리, 역사는 그냥 다 writing이에요. 그때 오 학년에 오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없죠. 그래도 조금 영어를 준비를 조금 하고 오면 좋으니까.
음.
근데 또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내가 무서운 건 뭐냐면 준비를 아니 아니 엄청 시키는 건 차라리 나 그게 아니라 그 준비 기간을 갖는다고 한국에서 또 한 그러면 일 년 뒤에 가면 되나요?
엄청 시켜, 막. 어, 아, 그건 아니죠.
막 이렇게 얘기를 그건 또 아니야.
그건 아니죠.
그것도 아니야.
어.
그건 또 아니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시켰으면 어떡할까요에 대한 그거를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해봐야 되는 문제지.
음.
그렇다고 걔를 애를 한국에서 일 년 일 년을 그 입시 준 그러니까 말하면 입시 준비잖아요.
한국에서 일부러, 어, 그렇게는 하지 말아라.
이제는 국제학교 입시 준비가 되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되면 그런 걸 한다고 하시는데 그러시지 말고 차라리 그냥 들어갈 수 있는 학교를 빨리 찾아서 나온 다음에 그거 난 다음에 학교를 옮기던지 아니면 그 학교에 애가 적응을 잘하면 그냥 그 학교를 가서 보내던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낫지.
음, 음, 음. 그래서, 어, 맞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네.
그걸 또 한국에서 애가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는데 거기서 또 수학을 시키고 또 뭐 그건 아니에요.
일부러 <laughs> 학원,
그건 아니고 이미 만약에 나오겠다 마음을 먹었으면은 그거에 맞는 준비를 하는 거지 그 기간을 또 뒤로 미루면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이제 그거는 다 각자의 가정의 이제 상황이 있는 거니까.
음.
그리고 특히 뭐 예를 들어 뭐 이, 삼 년밖에 안 나올 건데 그거를 위해서 일 년을 먼저 준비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하지지 말고.
그거보다 그냥 빨리 학
그리고 그래야 이게 이, 삼 년이나 삼, 사 년 정도 하는 애들은 또 문제가 뭐냐면 그러고 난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돌아가야죠.
그거에 대한 이것도 좀 생각을 좀 하면서 해야 되니까 그 국제학교는 철저하게 영어를 수단으로 사용하면서 학문을 배우는 거고 애들과 이런 생활이라든지 이런, 이런 걸 배우는 거지 영어를 배우러 나오는 어학원이 아니에요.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예. 음, 영어를 그 말 꼭,
그전에도 그 얘기가 나온 거야. 학교를 보내면 영어를 다 하고 올 줄 알았는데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건데 한국말을 하면서 있다가 학교, 한국에서 학교를 보낸다고 해서 애가 논술을 모든 애들이 잘하게 되고 아니잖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절대 아니에요.
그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으니까 그 기준선을 조금 다르게 보시면서 국제학교를 보시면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넓어지고, 그리고 국제학교를 만약 입학했었을 때도 어머님이 어떤 식으로 서포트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도 되게 다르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얘기는 굉장히 꼭 하고 싶었어요. 우리 때는 되게 많이 가잖아요. 미국이나 이런 데로 어학연수도 많이 가고 호주, 뭐 영국 이런 데로 어학연수 많이 갔는데 어학연수를 와가지고 영어를 일부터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영어를 쓰면서 다른 학문을 배우고 친구들이랑 학교 생활도 하게 하고 교육 시스템을 위해서 오신 거니까 그 시스템을 바꿔지는 걸 오면서 근데 단지 여기가 영어를 쓰는 거지.
공부를 그냥 한국에 외국인이 들어왔는데 한국 시스템에서 그 외국인한테 한국어를 가르쳐 주지 않는 것처럼, 음, 그건 이제 개인의 문제고 국제학교니까 어느 정도 영어를 서포트하지만 그러니까 영어 국제학교가 영어를 배우기 위한 수단은 아니다.
그쵸. 음.
음.
많은 연구 결과에서 나오는 말이 영어라든지 뭐 모든 어떤 언어가 다 그런데 다른 활동을 하면서 영어를 쓰는 게 언어가 더 빨리 늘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로 와서 이제 있었을 때는 좋은 점이 뭐 예를 들어 피아노를 배운다든지 수영을 배운다든지 축구를 배우러 간다든지 이랬었을 때 어쨌든 환경에서 계속 영어를 쓰시는 주변 환경에 있는 상태에서 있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음, 맞아요. 영어를 쓰는 환경이니까.
그리고 애도 당연히 그냥 앉아서 계속 단어 외우고 그냥 영어만 한다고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환경에서 자기가 영어를 쓰는 환경이 노출이 많이 되면 그만큼 느는 것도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런 부분은 있죠.
공부는 근데 어, 한계가 있으니까. 음, 맞아요.
그리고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 오늘?